정형돈 씨가 방송에서 수술을 했다고 해서 굉장히 좀 화제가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.
이런 수술을 받았다고 공개하는 게 화제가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.
최근에 정형돈 씨가 방송에서 눈밑 지방재배치 수술을 했다고 해서 굉장히 좀 화제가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.
네네.
눈곱 좀 떼어라. 아, 정말. 아이가.
아직 수술 끝난 지가 얼마 안 돼가지고.
원장님도 얘기 들어보셨나요?
아, 예, 최근에 저도 TV에서 본 적이 있는데 확실히 인상도 많이 젊어지시고 또 눈 밑에 그늘도 좋아져서 밝아 보이고 그러는 것 같습니다. 또 얼마 전에 배우 김재환 님도 본인이 최근 젊어진 비결 중 하나가 눈 밑 지방 재배치라고 밝힌 적이 있는데요. 최근에 보면 많은 중년 연예인분들도 본인이 이러한 수술을 받았다고 공개하는 게 화제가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.
특히나 이제 연예인분들 같은 경우에는 조명이 이제 강한 스튜디오나 세트장에서 촬영을 하는 경우가 많은데요. 이런 경우에는 눈 밑에 불룩 튀어나온 지방이 좀 더 음영이 지고 그림자가 지면서 더 어두워 보이고 다크서클이 진해 보이는 현상이 많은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연예인분들은 특히나 이제 눈 밑 지방이 불룩 튀어나온 이런 현상에 대해서 좀 신경을 많이 쓰시는 것 같은데요. 눈밑 지방 재배치 같은 경우에는 사실 회복도 빠르고 되게 간단한 수술이기 때문에 바쁘게 활동하는 연예인들이 잠깐 잠깐 쉴 때 할 수 있는 그런 수술로 좀 많이 선호하는 경향이 있는 것 같습니다.
보통 저희가 눈 밑 지방이라고 하면은 말 그대로 눈을 받치고 있는 밑에 지방인데요. 그게 이제 세월이 흐르면서 지방 자체가 많아진다기보다는 지방을 싸고 있는 그 주머니 자체가 약해지면서 밖으로 이제 불룩하게 튀어나오는 현상입니다. 좀 나이가 있으신 분들, 중년분들 중에 이제 눈 밑이 좀 불룩하면서 그 불룩하다 보니까 불룩한 것 때문에 밑에가 어두침침하게 보이는, 좀 피곤해 보이고 나이 들어 보이게 하는 그런 눈밑을 가지신 분들이 눈밑 지방 재배치를 하시면 매우 좋습니다.
일단 눈밑 지방 재배치 같은 경우에는 피부 쪽에 들어가는 절개선이 없이 눈 안쪽에 있는 결막을 통해서 작게 절개하고 들어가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. 그래서 흉터가 남지 않은 것을 선호하시는 분들이 더 선호하시는 것 같고요. 우리가 앞서 설명해 주신 것처럼 눈 밑에 지방이 불룩하게 되고 그 아래쪽에는 눈물고랑이라고 하는 부위가 더 꺼져서 그림자지고 어두워 보이는 경우가 있는데요. 눈밑 지방 재배치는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위쪽에서 불룩 튀어나온 지방을 재배치를 해줌으로써 불룩한 곳은 평편하게 만들어주고 꺼진 곳은 튀어나오게 만들어 주어서 눈 아래쪽을 평편하게 좀 더 젊어 보이게 만드는 수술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
이제 재발을 하게 되면은 그 부분이 이제 다시 원위치로 돌아오는 경우나 아니면 원래 수술했을 때보다 지방이 약간 늘었다거나 아니면 원래 수술한 위치 자체가 조금 덜 내려갔다거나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. 그래서 저희는 이제 환자 개개인에 따라서 어떤 분들은 또 지방량이 많은 분들도 있고 어떤 분들은 위치 자체가 좀 많이 위로 올라오신 분들도 많기 때문에 그런 개개인에 맞춰서 전문의의 의견에 따라서 수술 상담 받으시는 게 재발 방지하는 데 제일 효과적인 것 같습니다.
눈성형은 아이디병원.